ハハ <music> <music> <리리> 어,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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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지? 링 윙윙. <리리> 바람개비가 봐. 오, 어. 준이, 나도 해볼게. 네. 오, 오, 링. 어, 꼭 헬리콥터 날개 같은데, 이리 줘봐. 오, 어, 여기. <리리> 이 헬리콥터가 되었네 아, 헬리콥터 한번 그려볼까? 헬리콥터? 어떻게 그리지? 우후후. 음. 그림 그리는, 그리는 건 어렵지 않아 노래를 부르며 그리면 되지 연필 하나 들고서 시작해볼까 오늘은 헬리콥터 그림 한장 자자자. 쓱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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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쓱. 어 모자다. 그래 모자부터 그리면 돼. 모자 모자 내 모자 하늘을 날고 싶대요 날개를 달아줄까 타타타타타타타 파리. 주 헬리콥터 호 멋진 헬리콥터 완성 우와. 헬리콥터 탈 친구 순서대로 타세요. 바람쥐가 제일 먼저인데 토끼야 아기구마 순서대로 타야지 안 되겠다 헬리콥터가 사라지네 뒤를 돌아보세요 자 이제 순서대로 타세요 이제 차례 차례 모두 다 탔네. 자 이제 떠납니다. 어디로 날아갈까요? 타타타타! 바다로 여행을 떠나자. 구름 위로 올라가자. 와, 구름 아래 산네. 너끈 어플 산. 이제 창륙 여기서 놀고 가자. 뭐 하고 놀지? 아, 눈이 오면 좋겠다. 쓱쓱 쓱쓱. 와, 눈이다! 아, 아. 스키 탈까? 와! 헬리콥터도 스키 타렴. 빙, 빙, 빙. 와, 빙. 나도 헬리콥터 그려볼래요. 그래? 자, 도화지 준비! 준비! 준이 준비. 더 준비! 노래를 부르면서. 이야 아주 잘 그렸는데 우와 어 근데 아이고아이고 팔이야 아이고, 아이고, 파리야. 아이고. 오, 팔+ 팔+ 팔이야 <laughs> 헬리콥터 그림 그리는 거 어렵지 않아요 친구들도 한번 그려봐 우와. 그럼 나는 안녕+ <웃음> <웃음> 안녕+ <웃음> 안녕. <웃음> <웃음>